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정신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정말 특별한 곳에 나와봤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아시는 이안아파트 분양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어, 정식 명칭은 이안테라디움 제물포고요. 지금 여기가 일월 말 이월 초 오픈 예정인데 저희 전망 좋은 집에서 선 공개하는 현장입니다. 유튜브로 지금 집 보시는 분들은 이 현장은 거의 처음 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개동 십구 층 백이십팔 세대로 지어지고 있고요. 지하주차장도 자주식으로 일 점 오 대나 가능한 주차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예상 분양가는 삼억 초반대로 예상하고 있고요. 입주금은 이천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음, 무엇보다 이게 지금 고급 인테리어와 구조가 너무나도 잘 빠져 있는데요. 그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위치적으로는 지금 여기는 인천 숭의동에 속하고요. 일 호선 제물포역, 수인분당선 숭의역 일 킬로미터 반경에 있고요. 유비스병원, 인하대병원, 어, 용현시장 인접해 있고요. 제일, 제이 경인고속도로 자차 오 분이면 가능해서 타 지역 이동하시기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이십오 평형, 어, 현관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전실 부분인데요. 여기 이십오 평 치고 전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위아래로 열두 칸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거의 전실만 보면은 사십 평형 아파트 전실 크기랑 맞먹습니다. 이렇게 스위치, 고급 스위치로, 음, 일괄소등 등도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조명이 아직 공사가 덜 간, 덜 된 관계로 조명이 지금 안 들어오지만은, 어, 조명이 다 달려 있고요. 바닥은 그레이색 톤에 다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한 단 올라오시면은 중문이 보이는데 중문 지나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거실 부분에 들어가 봤는데요. 와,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층고도 이 점 오 미터나 되고요. 폭은 사 점 사 미터 정도 되는 폭입니다. 이십오 평 치고는 굉장히 큰 거실을 사용하고 있고요. 바닥 자재는 타일과 강마루의 단점을 보완한 최신형 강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렇게 거실 창도 한 벽면을 다 통창으로 빼놔서 역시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난간이 없고 입면 분할창으로 했기 때문에 외관상도 굉장히 이뻐 보입니다. 이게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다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했고요. 천장과 여기 벽면은 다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도 요즘에 유행하듯이 다 이렇게 설치했고요. 메인 등 없이 간접 조명으로 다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티비 자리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형 티비 걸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소파 자리도 사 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월 패드도 대형 월 패드로 사용했고요. 스위치 하나하나도 고급스러운 자재로 시공해놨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어, 거실과 주방을 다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상판도 엘지 하우시스 오로라 블랑 상판을 사용했고요. 정말 고급 자재고요. 이렇게 무릎 공간도 있어서 아일랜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 인용 식탁 같은 거 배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파세코 제품에, 어, 후드랑, 어, 삼 구 인덕션 사용했고요. 사각 싱크볼도 깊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밥솥 자리라든지 전자레인지도 빌트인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 안쪽도 다 수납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수납장이, 어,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대는 충분히 들어가는 자리고요. 이게 지금 기본 옵션인지는 한번 저희가 더 체크해서 추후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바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이런 식으로 수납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식자재 같은 거 쟁여놓고 사용 가능하고요. 안쪽에는 수도와, 어, 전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안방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한눈에 봐도 굉장히 큰 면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 점 팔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방 크기입니다. 사 점 팔 미터면은 아까 거실보다 폭이 더 큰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쭉 짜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그 시스템 장만 둘러도 드레스룸 공간이 확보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이쪽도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아직 조명은 공사 전입니다. 조명은 안 들어오니까는 한번 이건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면대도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 어, 수전도 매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색 톤의 타일을 시공해 놨고요. 이렇게, 어, 거울 수납장도 대형으로 설치해 놨습니다. 어, 여기 양변기 보이고요. 여기 안쪽으로 들으시면 샤워 공간이 있는데 다 이렇게 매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적으로 선반 짜놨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위에 달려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고급스럽게 시공 다 해놨고요. 예, 가장 작은 방입니다. 이 점 오 미터, 이 점 팔 미터 되는 방 사이즈고요. 식구분 적으신 분들은 여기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 어, 여기, 여기는 아까 거실에서 봤듯이, 어, 삼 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아까랑 부부 욕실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양변기 있고 샤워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샤워기가 위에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수전도 매립형으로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카운터 세면대로 깔끔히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간방 보여드리겠는데요.
예, 여기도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예, 이 점 팔 미터, 이 점 칠 미터 되는 방 크기이고요. 뭐 침대, 책상, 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방 크기일 것 같습니다. 일월 말에 오픈하는 브랜드 아파트, 이안 아파트 현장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